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육십육 번째 인도 함짝 마카미 교회 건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도 트리플라는 방글라데시 동쪽으로 인도 동부 끝 부분에 있는 칠 개 주 가운데 가장 작은 주로 북쪽, 서쪽, 남쪽으로 방글라데시와 접해 있으며 동쪽은 인도의 미조람주와 북동쪽은 아삼주와 이웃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트리푸라는 십칠 세기 무굴 제국의 일부가 되기 전까지 천년 동안 독립된 힌두 왕국의 지위를 유지하다가 천구백사십칠 년 인도가 독립하면서 인도에 편입되었다고 합니다. 트리푸라는 지형적으로 외부와의 왕래가 어려운 데다가 방글라데시에 둘러싸였기 때문에 주 바깥 지역의 교역에는 많은 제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트리푸라 문화의 특성은 그 지형적 구릉지대에 고립되어 사는 부족들의 다양한 언어와 방언을 쓰는 여러 집단으로 나누어져 있고, 힌두교들은 주로 벵골어를 사용하고 소수를 차지하고 있는 이슬람교들은 언어나 문화적으로 방글라데시에 가깝다고 합니다. 함장마카미 교회는 현재 젊은 목사님이 사역을 하고 있으며 교인들의 수는 오십여 명 정도에 모이는 교회로, 교회가 건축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성도가 늘어나 교회가 날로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함장마카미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활동을 소개하자면 매일 아침 새벽기도가 있고 화요일에는 교인들의 가정방문이 있었고 수요일 저녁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금요일 저녁에는 성경공부 모임이 있고 주말 저녁에도 기도의 모임과 집회의 모임이 있었고 주일에는 아침 예배와 저녁 예배를 드리는 정통적인 인도의 교회였습니다. 함장마카미 교회는 개혁장로교 알피씨 본부에서 자동차로 하루를 이동해야 하고 비행기로는 주 수도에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교회로 오십여 평의 정도의 건물로 양철 지붕으로 그리고 외부는 붉은 벽돌로 세워져 있습니다. 함장 마카미 교회는 단 한 가정의 교회로부터 시-, 교인 가정으로부터 시작하여 단 한 가정의 교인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천팔 년도에 설립되어 오십여 명의 교인들이 모여지자 교회 건축을 시작하여 일산 새중앙교회에서 후원하여 교회 건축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 교회에 참석한 사람들은 주로 트리폴라에 있는 가장 초기의 정착인 중 하나인 누피니 부족들이라고 합니다. 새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 교회가 성장함으로 가정에 시작한 교회가 건물을 필요로 하여 함작 마카미 교회, 교회를 건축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함작 마카미 교회는 일산새중앙교회 사부성가대 지휘자로 금요철화 반주자로 이십 년간 무료로 봉사하고 있는 임계수 권사님과 남편 박문구 집사 부부가 헌금하여 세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는 권사님을 보면 참으로 은혜가 되고 모든 성도들의 귀감이 되는 권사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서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신앙으로 충성과 봉사를 하고 해외에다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하여 헌신과 충성하는 우리의 권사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며 기리면서 또한 이런 일에도 여러분들도 실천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